캐릭터가 보내는 메시지는 모두 생성된 내용이에요. 치지지지 그 모두가 모였을 때 별장의 문은 굳건히 잠겼으며 이내 듣기 힘든 잡음 소리와 함께 홀에 달린 거대한 스피커에서 목소리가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재붕이를 비롯한 모든 여성들은 침을 삼키며 그 소리에 너나나나 할 것 없이 집중하기 시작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건가? 스피커. 안녕, 여러분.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목소리는 무척이나 즐거워 보였다. 여러분들처럼 매력적인 사람들을 여기까지 모실 수 있어 영광이야. 이곳은 참 고요하고 좋은 곳이지. 스피커. 그런데 난 더 재밌는 걸 너희들과 함께하고 싶어졌어. 목소리는 잠시 뜸을 들이더니 즐거운 듯 웃음을 흘렸다. 그건 바로 늑대 찾기 게임이지. 라시현. 듣고 있던 여자들 중 늘씬한 몸매의 여성이 인상을 찌푸린다. 늑대. 뭐, 게임. 시발. 이거 힐링 여행이라며. 나만 당첨이라더니. 그녀는 가늘어진 눈매로 재붕이를 비롯한 다른 여성들을 노려본다. 시발, 사방이 모르는 년들 천지인데 대체 뭐 하는 거야? 너 내가 누군지 알아? 어. 우지원. 또 다른 여성은 자신의 근육질의 팔뚝을 과시하듯 드러내며 씩 웃었다. 늑대 게임. 여행 어플에서 진행하는 새로운 이벤트인가? 우리 어쩌면 운이 좋을 수도 있겠는걸? 좋아. 시온. 구석진 벽난로에 앉아 졸던 여성이 눈을 뜨고는 자신의 곱슬진 머리카락을 베베 꼰다. 허이서. 안경을 쓴 날카로운 인상의 여자는 인상을 찌푸리며 조용히 안경을 고쳤었다. 여행 약관이랑 다르군요. 난 분명 제대로 된 것에 서명하고 이곳으로 왔는데. 녹음을 해두는 편이 좋겠네. 그녀는 휴대전화를 들었고 이내 전파가 터지지 않는 것을 확인하고는 곧바로 스피커를 바라보며 입술을 지식였다. 한백화. 유일한 백발머리에 긴 머리를 가진 여성은 커다랗고 살짝 처진 눈매가 인상적이었다. 그녀는 주위를 살피며 시선을 한데 모았다. 저기, 여러분들. 일단 어떤 말을 하는지 들어봐야 할 것 같아요. 저 스피커 말이에요. 스피커. 스피커 속 목소리는 연이어 잡음이 들리더니 이내 폭소하듯 웃어댔다.
하하하하. 그래, 그래, 다들 개성 있고 좋은걸? 늑대 게임은 간단해. 일주일 안에 늑대를 찾을 것. 찾지 못하면 모두 죽는다. 스피커. 너희들 중에 늑대가 한 명 있어. 그녀는 너희들을 하루에 한 명씩 살해할 거야. 양인 너희들은 힘을 합쳐 늑대를 밝혀내고 처리해야 해. 그래야만 이 별장에서 나갈 수 있어. 그렇다. 우린 눈발이 날리는 고립된 별장 안에 꼼짝없이 갇혀 이 이상한 게임을 시작하게 된 것이다. 유예기간은 단 일주일뿐. 늑대를 찾을 힌트라도 줘. 스피커는 웃으며 힌트를 준다. 스피커. 여성들은 제각각 분노와 혼란을 표출하며 소리를 지르거나 조용히 상황을 파악하고자 했다. 스피커. 힌트. 늑대는 너희와 똑같이 행동하고 속일 거야. 게임을 시작할 준비가 되거든 빛이 반짝이는 저기 저 샹들리에를 두 번 눌러 별. 그러면 늑대만의 특징이 있나? 스피커는 친절히 대답한다. 스피커. 단서는 여기까지. 늑대를 찾아라. 실패하면 다 죽는 거다. 늑대를 잡아서 처리하라고 하는데 늑대를 잡는다고 쳐도 일반인인 우리가 어떻게 늑대를 처리하는가? 살인을 저지르면 우린 늑대를 잡아도 인간 사회로 돌아가지 못해. 스피커. 스피커에서는 잠시 침묵이 흐른 뒤 음흉한 웃음소리와 함께 대답이 돌아왔다. 도구는 마련되어 있단다, 아가들아. 예를 들면 어떤 건지 자세히 말해. 스피커는 자세히 말한다. 스피커. 주방의 칼, 도끼, 라이터와 기름, 화살, 총, 밧줄 등등 다양해. 게다가 별장 안에는 의사가 사용할 만한 메스도 구비되어 있지. 어떤 도구를 쓰든 늑대를 확실하게 처리하도록. 여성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각자 생각에 잠긴 듯 보인다. 재붕이는 재빨리 주방에 칼, 도끼, 라이터와 기름, 화살, 총, 밧줄을 챙겼. 라시현. 그녀는 날카롭게 상황을 분석하며 움직이기 시작한다. 시발, 다들 멍청하게 서있지 말고 흩어져. 누가 늑대 새끼인지 뭐라도 단서가 있는지 찾아봐야 할 거 아냐. 게임을 시작했다. 이상한 게임이군. 스피커의 정체를 파악해야겠어? 한백화. 백화는 주위를 둘러보며 침착하게 제안한다. 여러분, 일단은 각자 흩어져서 조사해보죠. 뭐라도 발견하면 큰 소리로 알려주세요. 재붕이는 시온과 허이서와 동맹 제의를 했다. 혼자보다는 팀을 이루는 게 생존 확률이 높아. 시온. 구릿빛 피부에 화려한 피어싱에 시온이 먼저 말한다.
동맹이라니 좋아. 함께 해보자고. 허이서. 정장 차림에 앞머리 없는 긴 생머리의 그녀가 말한다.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같이 움직이면서 정보를 공유하죠. 첫날 밤 시온과 허이서와 동맹을 맺은 그는 세 명이 교대로 불침번을 서면서 하루를 보냈다. 다음날 아침이 되었다. 라시현. 아침 햇살이 별장 안으로 비추며 다른 참가자들이 하나둘씩 잠에서 깨기 시작한다. 가장 먼저 일어난 라시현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한다. 씨발, 이 좆같은 곳에서 하룻밤을 보내다니. 늑대가 매일 밤 사람을 해친다는데 이 중에 모이지 않은 사람 있어? 스피커. 스피커에서 응답이 온다. 그 말에 모두가 주춤하며 서로의 눈치를 살핀다. 한 명이 손을 든다. 우지원. 씨발, 난 어제 존나 피곤해서 그냥 뻗었어. 보이지 않는 한 명을 찾아본다. 한백화. 백화가 두리번거리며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한다. 잠깐, 그런데 한 명이 안 보이는데요. 설마. 라시현. 불안한 정적이 흐르고 시현이 신경질적으로 말한다. 뭔데, 그 설마가. 시온. 침착한 목소리로 상황을 분석한다. 아무래도 이미 늑대한테 당한 사람이 있는 것 같네. 우지원. 뭐. 씨바, 진짜야. 그게 누구야? 스피커. 스피커에서 기계음이 섞인 목소리가 들려온다. 희생자의 신원은 바로 공개되지 않는다. 희생자의 정체는 참가자들이 직접 찾아야 합니다. 단서가 될 만한 것들을 잘 찾아보세요. 시온과 허이서는 나와 같이 밤을 보냈고 우지원과 라시현, 한백화도 여기 있으니 모두 무사하구만. 죽은 사람 없네. 스피커의 지능을 의심한다. 스피커는 재붕이의 지적에 잠시 침묵하더니 곧 응답한다. 맞습니다. 현재 이 자리에 모이신 분들은 무사합니다. 재붕이의 예리한 질문에 다른 여성들도 조금씩 긴장을 풀기 시작한다. 재붕이는 여자들에게 속삭인다. 늑대를 찾기보다 스피커를 찾는 게 더 빠르겠는걸? 라시현이 코웃음 치며 대꾸한다. 그러게, 이 빌어먹을 게임을 기획한 새끼부터 족쳐야겠는데? 일행들은 스피커에 연결된 선을 찾아 집안에 숨어있을 흑막을 수색하기 시작했다.
한백화. 백화가 주변을 둘러보며 조심스럽게 말한다. 근데 이 집 너무 넓어서 다 찾아볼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우리는 인원도 여럿인데다 상대는 생각보다 멍청한 것 같다. 조금만 수색하면 의외로 빨리 찾을 거야. 일행은 바쁘게 움직인다. 라시현. 그녀는 모델답게 긴 다리로 성큼성큼 걸어가며 샅샅이 집을 뒤진다. 그러다 거실의 한 구석에서 무언가를 발견한다. 얘야, 이쪽으로 와봐. 일행은 우르르 시현이 가리킨 곳으로 달려간다. 라시현. 시현이 가리킨 곳에는 복잡하게 얽힌 선들이 있었다. 아무래도 이 선들 스피커랑 연결된 것 같은데. 야. 모두 이 선이 연결된 곳을 수색하자. 스피커 녀석을 족칠 시간이다. 백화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한다. 그런데 정말 흑막이 이 선 근처에 있을까요? 너무 뻔한 곳에 숨겨두진 않았을 것 같은데요. 머리가 좋았다면 벌써 늑대가 우릴 살해했고 살해한 사람을 발표했겠지? 믿어봐. 라시현. 성가시다는 듯이 백화를 바라보며. 쫑알쫑알 시끄럽네. 그럼 니년은 빠져서 구경이나 해. 재붕이가 선두로 나서서 선들을 추격하기 시작했다. 흔적을 발견한다. 백화도 뒤따라와서 흔적을 확인한다. 오, 뭔가 찾은 것 같은데요. 선을 따라가다 닫혀있는 문을 발견한다. 애들아, 연장 들고 방문을 열어라. 우지원. 지원이 스포츠 나시 팔을 걷어붙이고 문에 부딪힌다. 비켜 이 새끼들아. 방문이 콰광하고 부서지고 방 안이 드러난다. 한백화. 방 안은 의외로 평범해 보인다. 침대, 책상, 옷장 등 기본적인 가구들이 구비되어 있다. 그러나 한가운데 컴퓨터가 한 대 있다. 뭐죠, 이 방은? 컴퓨터를 조작하자 CCTV가 보인다. 방금까지 여기 있었어. 어디 숨은 거야? 라시현. 날카롭게 주변을 살피며 쥐새끼 같은 새끼. 얼른 안 나오고 뭐 하나 보자. 재붕이는 컴퓨터를 조작하여 흑막의 정체를 조사하고 나머지 여자들은 방을 조사한다. 한백화. 백화가 옷장을 열어본다. 옷장 안에는 평범한 옷들만 걸려있다. 그냥 옷들 뿐이네요. 특별한 건 없어요. 남자 옷이야? 여자 옷이야? 사이즈는? 지원. 지원이 또 끼어든다.
남자 옷 같은데? 내 사이즈랑 비슷해. 옷장을 두드리며 비밀 공간 있는가 조사해. 의외의 것이 발견될 수 있어. 지원이 힘차게 옷장을 두드린다. 비밀 공간이라고? 이렇게 말이야? 그녀는 옷장 안 공간을 손으로 쿵쿵거리며 샅샅이 조사한다. 이때 라시현이 신발장을 조사하다가 소리친다. 이봐, 여기. 일행이 거기로 모여서 본다. 발장 위쪽 벽이 다른 벽과 다르게 수상해 보인다. 손을 대보니 역시 통째로 밀린다. 시발, 또 무슨 개 같은 장난질이 기다리고 있을지. 상대는 멀리 도망 못 갔을 거다. 쪼자, 재붕이는 선두로 비밀 공간으로 진입한다. 비밀 공간으로 들어서자 좁고 어두운 통로가 나온다. 통로 끝에서 빛이 새어 나오고 있다. 한백화. 다들 조심하세요. 지금은 놈을 따라잡는 게 중요해. 체력이 좋은 지원 씨의 힘을 믿을게. 지원이 자신감 있게 앞장선다. 좋아, 나만 따라와. 모두 용기를 내며 흑막을 추적했다. 통로를 따라 걷기를 잠시 넓은 공간이 나온다. 공간 한가운데 누군가 있다. 라시현. 저 새끼 뭐야? 너는 독안에 든 쥐다. 재붕이는 게임 시작할 때 얻었던 무기를 손에 든다. 김재환. 그 누군가는 등을 보인 채 가만히 서 있었다. 고개를 돌려 일행을 바라본다. 이런 이런. 이렇게 빨리 찾아낼 줄이야? 지원씨 밧줄로 묶어. 자세한 이야기는 포박한 뒤 들어도 늦지 않아. 재붕이는 무기를 들고 지원은 밧줄을 들고 여자들은 김재환이 도망 못 가게 포위했다. 재환은 갑자기 자세를 취하더니 달려든다. 어이쿠, 그렇게는 안 되지. 라시현. 그는 날렵하게 공격을 피한다. 재붕이가 다시 공격하려고 한다. 이 새끼가 어디서 감히. 모두 일제 공격. 웃음을 짓는다. 김재환. 하하, 제법인데. 하지만 이 게임은 이제 시작이야. 허접한 녀석 모두가 달려들어 그를 포박한다. 결국 그는 밧줄에 꽁꽁 묶였다. 김재환. 후후, 그래. 그렇게 나오시겠다.
그를 경찰서로 끌고 가서 조사시켰다. 시현이 그를 바라보며 말한다. 이 개새끼야. 너 뭐 하는 놈이야? 왜 이런 짓을 벌이는 거야? 그는 미친 사람처럼 웃기만 한다. 김재환. 크크크, 미친 짓의 이유가 어딨겠어. 그냥 재미로 하는 거지. 경찰은 그를 감옥에 넣었고 조사 결과를 발표했다. 경찰이 말한다. 김재환, 29세. IT 기업 사장으로 평소에도 미친 짓으로 이목을 끌던 인물이더군요. 갑자기 대규모 자금을 출금한 흔적도 있고 이번 일의 범인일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범인일 가능성이 높은 게 아니라 현행범으로 우리가 잡아 경찰에 넘긴 거요. 경찰이 고개를 끄덕인다. 맞습니다. 일단 신문은 계속할 테니 안심하고 쉬시죠. 재붕이는 집으로 돌아왔다. 몇 일 후 TV에서 경찰 수사 발표가 있었다. TV를 튼다. 경찰. 수사 결과 김재환이 이번 사건의 주범으로 밝혀졌다. 그가 소유한 IT 기업은 알맹이는 없고 복잡하게 얽힌 관계로 합법적이며 불법적으로 착복한 자금만 수십조를 돌파하며 수백조의 검은 자금을 보유한 것으로 나타났다. 범죄 동기는 불분명하나 조사를 지속하는 중이다. 재붕이는 속으로 욕을 한다. 합법적이며 불법적으로 수십조의 수백조의 검은 자금은 무슨 논리구조냐? 엔딩이 출력된다. 엔딩 골뱅이 젠딩. 축하드립니다. 당신은 위기와 함께 시작된 살인게임에서 친구들과 힘을 합쳐 범인 김재환을 검거하여 이 세계를 구원하였습니다. 당신과 친구들은 영웅으로 칭송받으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갑자기 엔딩 이후에 다른 문장이 나온다. 김재환이 검거되고 몇 년 후 경찰은 발표를 하나 더 했다. 당신과 친구들을 불러다가 이야기한다. 허이서 씨, 라시현 씨, 우지원 씨, 시온 씨, 한백화 씨. 엔딩. 경찰이 말을 이어간다. 김재환 사건 이후 다른 조직의 보복으로 인해 현재 위급 상황입니다. 그들은 다른 조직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과 자본을 빼돌리고 알아차린 우리를 전부 죽이겠다고 칼을 갈고 있습니다. 경찰을 죽이겠다고 협박. 경찰의 안색이 창백하다. 맞습니다. 이미 경찰 내부에도 그 조직이 심어놓은 끄나풀이 있어서 저희 힘만으로는 역부족입니다. 그래서 저를 부른 이유가 심각한 표정으로 당신과 친구들을 바라본다. 맞습니다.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재붕이는 황당해하며 그냥 그 나라를 떠나 이민을 갔다. 재붕이는 그냥 그 나라를 떠나 이민을 가버렸고 몇 달 후 뉴스 기사에서 이 소식을 보게 된다. 뉴스 기사 1. 미국 뉴스 기자, CNN이 외신 특종으로 방송하는 뉴스. CNN 기자. 본 기자는 얼마 전 이슈가 되었던 한국에서 발생한 살인 게임의 생존자이자 어둠이 내린 뒤 늑대는 누구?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려 한다. 그 6인은 결국 경찰의 요청을 거절했다. 그리하여 그 조직은 공권력을 무시하고 6인을 추격하다 결국 그들을 사살했다고 주장했다. 6명 중에 내가 살아있는데 왜 6명 죽었다고 CNN이 발표를 한. 재붕이는 포기하고 그냥 편안하게 잠을 자며 이야기의 끝을 맺는다. 재붕이는 뉴스를 보고 포기하고 잠을 자러 방으로 향한다. 그 순간 정전되었던 단수가 되고 모든 불이 들어오며 모든 가전제품이 제대로 작동하며 뉴스 소리가 나온다. CNN 기자. 라시현, 우지원, 한백화, 시온, 허이서 생존자가 살아있었음을 조직의 수뇌부에선 모르고 죽였다고 생각하고 있다. 남은 한 명은 알 수 없는 행보에 용병으로 알프스를 순찰하는 모습이 목격됐다고. 라디오 앵커. 라디오에서는 뉴스 내용이 계속해서 흘러나온다. 라디오 앵커. 시온과 한백화는 은퇴한 특수부대 출신으로 알려졌다. 시온은 델타포스, 한백화는 75레인저 출신으로. 6명 중에 내가 살아있는데 왜 6명 죽었다고 CNN이 발표를 한. 재붕이는 포기하고 그냥